Starbucks Reserve Roastery. 이야, 와, 분위기 짱인데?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원래 서부에만 있지 않아, 이런 거? 우와. 이야, 이거 뭐야? <laughs>
여기에다가 7 months aging 한대.
아, thank you. 와, 샘플.
우와, 우와, 냄새. 약간 술 냄새 나지 않아?
오, 그러네?
어?
술.
술 냄새 나.
술 냄새나?
위스키잖아. 위스키 배럴에다 age해서 약간 술 맛이,
아.
아, 약간 술 맛이 나네.
달달한데?
Hi, how are you?
So this is coffee that just finished roasting and it's cooling down.
아, 오케이, cooling
아, 오케이.
Yeah.
down.
So this is already done technically, but I'm just letting it cool off because it comes
아, 와.
아, 오케이.
out hot.
지금 약간 식히고 있다는.
어.
뭐야, 뭐야, 뭐야.
It's a little messy, so I apologize for that, but this is what it looks like from the beginning to the end. So
아, 오케이.
아,
원래 이런 건데 로스팅하면 이렇게 된대.
I'll drop all this coffee into there, and it takes about 12 minutes.
아,
So is this like medium or too dark or dark?
This was like a dark roast, specifically, yeah.
Okay.
아, 와. That's cool.
Want to take a picture?
우와, 신기하다.
여기 로스팅하고 있어. 기계 돌아가고 있어.
그래, 너무 예쁘다. 와. 뭐 개인적으로 뉴욕 복잡해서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래도 오면 기분이 좋네요.
한국에도 Reserve가 있는데 여기서 커피 내리려면 시험도 봐야 되고 약간 이거는 그냥 커피집이 아니라 craft 커피 전문.
아, 그래. 아, 빡세구나. 아.
그러니까 기계도 다르고 메뉴도 다른 거야. 한 잔씩 먹자.
여기까지 왔는데 커피 한 잔 해야지.
전문가들이 내려주는 거야? 기계가 다르네.
그래도 뉴욕 오면 복잡해서 우리가 싫어하긴 하는데 그래도 하루에 한 번, <laughs> 아니 하루에 한 번이다. 가끔 한 번씩 나오는 게 나쁘지 않네.
저기서 커피가 배달되나 봐, 이 기계 여기로. 여기 줄 타고 일로 와. 그러면 여기서 쓰는 거야.
아, 그렇구나. 대박. 뉴요커가 된 것 같네.
신기하다.
어?
아니, 뉴요커가 아니라 되게 관광객이 된 느낌이야, 지금.
아. <laughs>
아, 다리 아파. 되게 오랜만에 우리 연애할 때 오고 처음 왔지. 우리 연애 5주년 때 왔었어.
아, 뉴욕 너무 좋아. 아, 힐링, 힐링. 힐링을 제대로 하고 있어.
여기 하면 얼마 할까요?
여기 사는 의미가 없어.
한 달에? 글쎄, 한 달에 한 2만 불 하지 않을까?
아, 부럽다.
아, 힘들어. 이제, 아, 힘들어.
<laughs>
너무 길다. 이거 언제 끝나? 아, 너무, 아, 네.
힘드신가요? <laughs>
힘들지. 너가 해봐.
아, 싫어. <laughs>
와, 진짜 멋있다, 뉴욕. 금요일 오후에 나온 맨하탄이라니 너무 좋다. 와, 이런 데가 있어. 짱이다, 짱이다, 짱이다. 사람 짱 많았어. 금요일이라서.
아니, 그리고 날씨가 엄청 덥다가 며칠 동안 비가 왔어.
좋아. 맞아, 맞아.
비가 쏟아지게 오고 오랜만에 날씨가 좀
너무 좋아. 사람 진짜 많네. 누가 방귀 꼈어, 근데?
<laughs> 지금
앞에 들어가. 생각보다 안 높다. 나 되게 높은 줄 알았어. 아, 나, 애들 받아, 애들 받아. 와, 와. 아, 여기서 뭐 영화 같은 것도 보여주고 하나 보다. 와. 와, 여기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는데 사진으로 보다가 제가 오게 됐네요. 아, 저기 그냥 사진 찍는 거구나. 네. 와. 그래도 오늘 날씨가 진짜 다 했다. 여기가 허드슨강 바로 옆이라서 바람이 좀 많이 불. 그 와이프는 예전에 여기 그 친구들끼리 한번 와봤다는데 그때도 바람이 많이 불었다고 하더라고요.
Good evening, everyone.
아, 깜짝아.
My name is Stein, and welcome to Backyard at Hudson Yards, presented by Wells Fargo.
계단으로 잠깐 올라왔더니 어지럽네.
나는 아니야, 조심해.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되잖아, 그치?
그래도 이제 꽤
4, 5년 됐나?
내가 나은 임신했을 때 왔었으니까.
아, 그렇구나.
자, 이제 저기로 가보자.
빨리 가보자. 아, 오케이. 와, 그래도 오늘 맨하탄 너무 좋다. 저기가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아, 너무 좋다.
와, 뉴욕 너무 좋다.
한 번 더 와야 돼.
아, 그러게. 한번 와도 될 것 같은데? 버스가 15분밖에 안 걸려서. 애들,
막 많이 다닐 필요 없잖아.
그냥 딱 원하는데 딱, 나쁘지 않아. 이제 가자. 다들 지금 너무 지쳐서 말이 없어. 이제 버스 터미널에 와서 7시 반 버스니까 한 20분 정도 있으면 되고, 다행히 버스가 15분이면 가. 생각보다 빨리 가서, 그래도 오랜만에 뉴욕 와서 너무 즐거웠다. 아, 재밌었어. 오랜만에 뉴욕 와서. 자, 오늘 하루도 재밌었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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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은이도 bye.
끝에, 끝.
내가 찍을게.
끝.
Bye. 나도, 나도, 나도.
둘이 같이 나오려면 이렇게 들어야 돼. 시작.
Bye.
끝.
이런다.
끝에.
끝!